안녕하세요. 년청입니다. 오늘은 입주 공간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. 공간은 A형, B형, C형으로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. 총 25개의 빈 방에서 입주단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금 입주해서 공간을 사용하고 있는 분들을 만나러 가볼 건데요. 입주에 대한 꿀팁이 나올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
저희 팀은 일단 기본적으로 출판사고요.
사람들이 많이 와서 같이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이 컨셉이었던 것 같고요. 신청서 보시면 아마 공간을 어떻게 쓸 건가? 이렇게 묻는 질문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저희는 아주 그 가구 사이트 같은 데 있잖아요. 미리 이렇게 <laughs> 배치해보는 그런 사이트에 직접 들어가서 우리가 이 공간에 뭐 테이블을 어떻게 배치할 건지 모델링을 해서 올렸었어요. 그게 그 과정이 저희도 조금 재미있었던 것 같고.
여기는 저와 제 게임 개발자 친구들이 공동으로 쓰는 작업실이고요. 서로 각자의 공간에서 뭔가 하고 있는 걸 그냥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서로한테 영감이 되거든요. 입주하시는 분들이 개성을 뚜렷하게 보여줄 수 있는, 그리고 이 공간을 어떻게 쓸 것인지를 좀 구체적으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설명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버드인페이지라는 출판사 겸 그 디자인 스튜디오고요. 저희는 사실 입주 공간을 꾸밀 때 좀 이쁘게 꾸미고 싶었고 저희가 좀 휴식이 될 만한 그런 곳으로 꾸미고 싶었어요. 다른 팀들, 그러니까 여기 있는 청년형 커뮤니티에 어떤 도움이 될지 어떻게 상호작용할 수 있을지를 좀 생각을 하면서 신청서를 작성을 했어요. 그런 것들이 아무래도 좀 도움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다음 영상은 공유 공간에 대한 정보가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. 안녕!